생각해보면 방학이네.
아, 이 친구가요, 형님.
어, 아, 어, 아, 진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친구예요. 부산에서 부모님 경찰로 재직하시고 올해 이제 회사 들어가는 친구인데, 자, 윤석열 대통령에게 한 말씀.
어,
아, 예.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려고 계엄령 하신 거 제가 다 찾아봐서 알고 있습니다.
어, 어, 예, 예, 예.
근데 조금 더 힘내서 우리 대한민국에 뿌리 내린 중국을 등에 업은 반국가 세력을 이제 뿌리 뽑을 때가 됐습니다.
말 잘한다.
지금 뿌리 뽑아내지 못하면 앞으로 미래는 없습니다.
말 잘한다.
이재명 전과 4범, 이제 앞으로 전과가 더 늘어날 건데 이런 범죄자한테 대한민국의 미래를 맡길 수 있지, 그럼 안 되잖아요?
야, 말 잘한다. 말 잘해.
맡길 수 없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이 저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얘는 고3, 고3, 고3.
예.
동생 중3.
그리고 또래 친구들에게
예. 아, 사실 제 친구들, 저랑 제 주위에 있는 남자애들은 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고 보수파거든요.
그래?
근데 2030 여자애들
<laughs>
응원봉 그만 들고 이제 나라를 좀 지켜라.
멸공봉 들어라.
예, 맞습니다. 걔네들은 제가 좀 말하기 그런데 몰라요, 뭐를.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신나 보이니까 시위하러 가는 거고, 탄핵이 장난입니다.
군대 안 가서 그래.
걔네들은 탄핵이 장난이에요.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그 임명된 지 하루 만에 탄핵되고, 그리고 또 뭐만 하면 탄핵하고, 또 그 법무부 장관은 야당 의원한테 그 미소를 띄었다는 이유로 탄핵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그 역대 우리나라 건국된 이래로 탄핵된 게 지금 이번 22대 국회 들어서 탄핵 건수보다 적다고 하더라고요. 22대 국회는 개판입니다, 진짜로. 예, 이번에 반국가 세력 뿌리 뽑고, 그 다음에 그 지금 보면 헌법 개헌하려는 개헌 세력 뿌리 뽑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 내부의 배신자들.
그치. 음.
아니, 지금 우리가 지지자들인데 왜 민주당 편을 드는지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너 정치할 거니?
네, 아니요. <laughs> 표가 다 저희한테 나오는 거 아닌가요?
<laughs> 말을 너무 잘하네.
지지자들을 생각해줘야 되는데 정치인들이 야당이랑 야합해가지고 한동훈 계엄령 해제하는 날 이재명이랑 악수한 거 보셨잖아요.
야,
이런 그 뭐라 해야 되지, 보수 내 위장한 가짜 보수들을 꼭 뿌리 뽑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나보다 더 똑똑한 것 같아. 나보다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어?
맞아요, 진짜.
예, 지금 보면 김문수 장관 말고는 국회에서 사과하라고 했을 때 김문수 장관만 끝까지 사과 안 했잖아요.
대단합니다. 예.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습니다. 그렇지. 멋있잖아.
아니, 나머지 장관 뭡니까?
멋있어. 그러니까.
네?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 거는 당연한, 네?
그것도 누가 했는지 알지? 서영교가 있잖아. 소리 버럭버럭 지르는 서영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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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영교 그 아줌마 <laughs> 민주당.
어?
아니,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는 정당한 헌법상 권리고, 근데 만약에 그 계엄령을 선포하는 과정에서 뭔가 국무회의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거나 그런 건 당연히 처벌해야겠죠. 그리고 대통령도 자기가 스스로 그런 법적인 문제에 책임을 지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 기다려줘야죠.
맞아요.
근데 대통령이 계엄령 선포하자마자 불과 며칠도 안 돼서 바로 탄핵 바로 해버리고, 대통령이 어떻게 이런 사태를 수습하는지 지켜보고 탄핵하는 게 상식 아닙니까?
맞아. 당연한 거죠, 그게.
<laughs> 저는 이게 이해가 되지 않아서 30일 동안 집에만 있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나라가 잘못된 거예요.
잘했어.
예.
아, 보니까 동생도 데리고 온 거 보면 애국자 집안이야.
야, 잘했다. 여기 하얀 거 하나 주세요. 하얀 건 뭐예요? 이거는
애국자예요.
감사합니다.
동생 어디 갔어? 동생 어디 도망갔어?
Free North Korea. 아, 북한 인권.
<laughs> 동생, 오빠 어때? 오빠 멋있지? 아, 오빠에게 한마디. 영상편지 바로 옆에 있지만.
<laughs>
네.
애국정신이 투철한 것 같습니다.
애국자 추천한 것 같아. <laughs> 오빠 같은 동생이 되거라.
아, 둘이만 온 거야?
아니요, 어머니는 호텔에 계세요.
아, 호텔에 계셔?
네.
아유.
몸에 붙이는 거.
아, 참 우리 애들 똑똑하죠, 젊은 친구들.
흔들어갖고 이렇게 몸에 붙이면.
야, 야,
여러분들 인간은 진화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정확히 인식하고 있죠, 저.
요즘 애들 너무 똑부려요.
예.
아주 좋아.
아유, 저보다 나아요.
아주 좋아.
저도 초등학생 때까지는 저도 좌파였습니다.
아.
저는 막 그냥 어른들이 뭐 4대강 사업 잘못됐다고 하면 그 4대강 녹조라 때 사실인 줄 알았고, 예, 박근혜 탄핵 당연히 해야 된다 생각했는데 중학교 입학하고 나서 뭔가 신문도 읽고 책도 읽으면서 아, 뭔가 내가 아는 지식이 잘못됐다.
전교조 때문에 그랬지.
저 스스로 변했습니다. 그 누구도 시킨 게 아니고 제 스스로 알아보면서 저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문재인 정권 시작할 때 그쯤부터 완전 저 보수로 전향했고, 그리고 저는 박근혜 탄핵 대선 때 저는 홍준표 지금 대구시장이 저는 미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맞아요.
그때 당시에.
<laughs> 저 요즘도 가끔 그래.
근데
<laughs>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돌아와서 그때 토론회랑 연설 다시 보면 정말 우리 자유한국당 그때 의원들이랑 홍준표 그때 당시 후보가 정말 얼마나 힘든 싸움을 했는지
아주 솔직한 거예요, 그냥. 직설적이고.
네.
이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윤석열 대통령 지키러 이제 나온 거죠. 네.
야, 형이랑 유튜브 해볼 생각 없나?
아, 진짜. <laughs> 정말 똑똑하다.
어. 야, 좀, 너, 내 옆에서 찍으면서
정치해라.
정치에.
뿔 좀 빨개.
정치해, 정치.
어.
야, 그리고 니네 오빠 진짜 똑똑하다. 아, 그리고 말하는 게 선해.
아, 자랑스럽고요.
어디 갔다 그랬지? 어디 학교 갔다 그랬지?
말만 잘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음에 정의롭잖아.
저 한국외국어대학교랑 해군사관학교 두 개 다
맞아, 맞아. 너
말하는 게
합격해서.
아까 저 연단에서 연설했잖아.
선하잖아.
네,
원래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요.
오빠랑
맞아.
네.
여동생이 사이 좋기가 쉽지가 않거든.
어디로 갈 거야, 그래?
근데 오빠랑 사이 좋은 거 보니까
일반 대학 가는 게 외대 가고 싶어요.
외대?
<laughs> 잘하는 것 같아, 동생한테.
외대 가서 수능 한번 더 치려고요.
되는구나.
되는구나.
좀 결과가 아쉬워서.
아, 그래?
네.
정치해.
전공은 뭐야?
너 같은 친구와 정치해야지.
전 문과예요.
아니, 그니까 외국어대 과가 있을 거 아니야.
예. 형이랑 유튜브 하자니까, 진짜로.
과는 중국어.
에?
중국어.
왜 하필 짱깨냐, 또.
아, 제가 어릴 때부터 중국어 배웠어요.
아, 그래?
어, 담담한, 니 学的都长时间了。
네, 어릴 때부터. 네. 真的真的，我从6岁学习汉语。
아, 친구 잘하네.
네.
哎呀，这么了啊！
네. 네. 제가 6살 때부터 중국어 배웠고 중국 9번 가봤고 대만 3번 가봐서 그래도 중국이 얼마나 위험한 나라인지도 명확히 인식하고 있거든요.
야,
네, 네, 서해 불법 어선이 그냥 어선이 아니고 해상 민병대예요.
야, 알아야 극복을 하지, 이기지. 예.
중국 정부 지령을 받는. 이게 얘네들이 회색지대 전략이라고, 불법 어선 같은 경우는 우리 군함이 함부로 그 접근을 할 수 없거든요.
야,
왜냐면 민간 어선이기 때문에.
민간어선이니까.
그래서 중국 얘네가 회색지대 전략이라고 불법 어선을 바다에 쫙 풀어가지고 그러면 그 나라의 군함이 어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그 바다에 중국의 영향력이 확대되고 그렇게 한 나라의 바다를 중국 걸로 만들거든요.
야금야금 삼키는 거지.
자국민지키도 그런 거.
예, 지금 서해가 딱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네.
예, 서해 내해화 움직임이라고 우리나라 군함이 서해에서 훈련을 하면 중국 군함이 와서 말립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기 영해라고.
<laughs> 왜 그래?
예, 그래서 이런 것도 문제고 또 지금 계속해서 그 우리나라 소중한 기술이 유출되고 있잖아요.
끊임없이 말하고 있네.
삼성, 현대, LG. 근데 이런 기술 유출범들을 간첩죄로 처벌해야 되는데 간첩죄 적용 돌연 반대한 사람, 개정 돌연 반대한 당 어느 당입니까?
배터리가 없어요. 배터리가 없어. 공략을 하고 있어. 배터리 20%밖에 없어.
민주당이지.
민주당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미국, 일본 전 세계가 첨단 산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첨단 산업의 세제 혜택에 더해서 보조금까지 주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세제 혜택도 민주당이 반도체법을 18개월 1년 넘게 끌어서 통과 못했는데 간신히 통과됐고 그 보조금 혜택 같은 경우는 법안을 통과하려고 해도 아직도 통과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배터리가 빠져달았지? 또 전화. 아, 나도 모르는 놈 얘기를 막 하고.
그런 사이에 중국은 우리나라 기술을 다 따라잡았고 원래는 중국이 우리를 추격했지만 이제는 중국이 우리나라랑 초격차를 벌렸어요.
아유, 종목형. 아유, 종목형. 안 주무시고 뭐 하세요?
우리가 이제 중국을 추격해야 되거든요.
아, 우리 박종목 TV 서라벌에 번화가에
그래서 빨리 이런 상황이 바뀌어야 됩니다. 빨리 그 원래 2024년 말까지 K칩스법 개정해야 되는데 이제 일몰 기한 끝나거든요.
번화를 종목형이 절묘미소.
세제 혜택 기간이 빨리 개정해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 조국혁신당 뭐 대기업 얘기만 하면 뭐 재벌 특혜다 이러는데 그게 무슨 재벌 특혜입니까? 노동자들 대기업이 잘 살아야 노동자들 그 상여금 받아서 월급 많아지고 그 월급을 그 소비해가지고 내수 경제 살아날 거 아닙니까? 예, 이거 빨리 바뀌어야 됩니다. 예.
아, 정말 든든하다.
아,
예.
넌 정치를 해라.
예. 그리고 예.
회사 가서
내보다 딱 9.8배가 나오는 것 같아.
근데 계속 계속 말해도 되는 거예요?
아, 해도 돼,
유튜브
<laughs>
상관없어.
하자.
어.
그리고 그 보면 지금 민주당이 원전 예산을 막 삭감하잖아요. 민주당이 정말 나쁜 그 특성 중 하나가 내로남불인데 2022년 대선 때 이재명 대표가 말로는 자기가 대통령 되면 SMR 소형 원전 예산을 늘려서 우리 소형 원전 적극 개발하겠다 했거든요.
쉬지 않게 얘기하네.
자기가 말로 그래놓고 지금 와서 SMR 원전 삭감한 게 민주당 아닌가요?
그렇지.
그렇지.
내로남불이 너무 심합니다. 그리고 우리 원전 같은 경우는 우리 기술로 만든 거거든요. 이승만 대통령 때 처음으로 미국에 우리 과학자들을 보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진 게 우리 원전인데 우리 소중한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원전을 더욱더 지원해서 우리 국익을 극대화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원전 산업은 죽이고 탈원전하고 태양광 산업이랑 풍력 이게 그 지원하잖아요. 그 왜 지원합니까? 중국이 태양광 풍력 1위고 전라남도 걔네들 다 자기들끼리 특혜해가지고 다 자기 주머니 넣는 거거든요.
동생이 오빠를 바라보는 눈빛이
태양광 패널 다 중국 떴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게 태양광이나 풍력이 우리나라에 정말 안 맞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아까 말한 삼성, 현대 이런 기업들이 큰 공장을 운영하잖아요.
예사롭지가 않아. 너무 존경하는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어. 여동생.
공장을 운영하려면 전기가 막대하게 투입되는데 전기가 안정적으로 공급이 돼야 돼요.
검색해서 얘기하더라고. 야, 말 잘한다.
근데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경우는 자연 현상에 의해서 매일 전기가 안정적으로 공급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원전이 중요한 건데 왜 태양광을 이렇게 집착하는지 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 첨단 산업을 살리고 중국 추격 빨리 해가지고 전 세계에 또 첨단 산업 국가로 도약해야 되지 않는가요?
게다가 원전이 탄소 배출량도 적어서 친환경적이야.
맞아요. 네. 그리고 막 원전 위험하다 위험하다 하는데 후쿠시마 그때 사고 났을 때는 방벽이 없었어요. 10m짜리 방벽이 없어서 쓰나미에 취약했는데 우리나라는 그 정도로 큰 지진이 날 수도 없고 방벽도 엄청 튼튼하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 기술을 믿어야죠. 그리고 계속해서 민주당 의원들 뭐 걱정되면 자기가 직접 가서 매일 안전성 검사를 해야죠. 자기가 그렇게 원전이 걱정되면 위험성이.
그 태양광 집착하는 거는 얘네들이 이번에도 전에 비리가 들통났지만 카르텔이 있잖아.
네. 신영대 맞아요.
환경단체 카르텔이 있어서 지들끼리 해먹는 거야.
네. 네.
그치, 맞아.
그 카르텔이 4대강 사업을 막 폄하하고 그러거든요.
카르텔. 태양광 카르텔.
녹조가 뭐 물이 고여서 생기면 뭐 온데간데 녹조 다 생겨야죠. 그 축산 폐수랑 이런 게 과학적으로 다 축산 폐수가 쭉 내려오면서 막 화학 작용을 해서 녹조가 생기는 건데 좌파들은 그냥 물이 고여 있으면 녹조가 생긴다. 반과학적입니다.
<laughs> 비과학적이지.
공부를 안 하니까 맨날 선동당하고 2008년 광우병 선동당하고 소고기, 미국산 소고기 지금 우리가 수입 1위거든요.
엄청 잘 먹고 있는데?
제일 잘 먹으면서. 그리고 2016년에 사드 전자파 머리 튀겨진다고 제가 아직 기억합니다.
사드.
박지원 의원, 너 제일 앞장서서 선동했지? 너 전자파 튀겨졌어 안 튀겨졌어? 안 튀겨졌잖아 박지원.
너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반말해도 돼?
사드
해도 돼.
반국가 세력한테 어쩔 수 없죠.
아, 그렇지.
예.
괜찮아, 괜찮아. 잘한다.
예. 사드 전자파 전혀 문제 없고 환경부에서도 없다 했는데 문재인이 그 결과 숨겼잖아요.
그렇죠.
환경부에서 인체에 무해하다 했는데 문재인이 그 영향, 그 결과를 축소시켜가지고 발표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데 지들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는데 그 시민단체들 또 이용하려고. 그리고 제일 나쁜 거, 사드 이런 거 말고 제일 나쁜 거, 세월호 참사 이용해 먹는 거.
나쁜 놈들이지.
시체팔이.
진짜 나빠요. 시체팔이. 세월호 그때 문재인이 편지에다가 고맙다고 했잖아요.
시체팔이라는 거야. 미안하다.
아니 뭐가
고맙다.
고맙다.
고맙죠?
고맙고 미안하다.
그 짐을 너무 많이 실었는데 적재를 똑바로 안 해서 배가 기울어져서 침몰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정확히 인양까지 해서 밝혀졌는데 특조위 뭐 계속 진상규명해야 된다고 13번 했지 않는가요? 우리 세금으로 이제 그만해야 되고 또 이태원도 이용해
엄청해.
아, 심지어 그때 수사가 잘못됐다 하는데 수사 담당이 이성윤이잖아요.
먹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문장이 후배.
네, 그리고 천안함 참사도 이용해 먹고, 아, 이용한 게 아니지. 얘 부정을 하죠. 북한이 어뢰 쏜 건데.
독침을 부정을 하지.
네.
빨갱이야, 그게 바로.
완전 완전 빨갱이죠.
진짜 간첩 새끼들이야.
요즘 재미있는 현상이 뭐냐면 불과 한 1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입에 빨갱이라는 단어를 담으면 좀 사람이 구시대적이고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맞아요.
아유.
빨갱이 말고는 표현할 방법이 없어.
맞아요.
<laughs> 그래갖고 자연스럽게 빨갱이라는 말이 대중화가 다시 됐어요.
예.
예.
이태원 참사도 그렇게 이용해 먹고.
예.
근데 지금 무안공항에도 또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났잖아요. 왜 민주당 특검 안 합니까? 무안공항은?
아, 잠시만요. 제가 뭐 하나 말씀드리고 갈게요.
예. 이게 진짜 잘못된 것 같아요.
예.
죽음을 이용하는 거는.
지금 채팅창에 분탕 치시는 분이 계시는데 관저 앞 문 닫혀 있습니다. 내가 보고 왔어요. 관저 앞 문 열려 있다고 선동하지 마십시오.
병식 형님.
다시 이어가지.
예, 그 무안공항 참사 정말 안타까운 사고인데 민주당 얘네들 세월호랑 이태원은 그렇게 이용해 먹고 무안공항 참사는 또 이용 안 해 먹잖아요. 그 이유가 <laughs> 자기들한테 책임이 있으니까.
불리하니까.
제주항공 참사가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아니, 제주항공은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피해자 아닌가요?
피해자지.
기업이 왜 그걸 덮었어?
예. 원래 제주항공이 뭐 안전 그런 거를 관리를 제대로 안 했다면 당연히 책임을 져야겠지만 그거는 별개의 사건이고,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그 착륙 전 세계 가장 성공적인 동체 착륙이었다던데?
신기하다.
그리고 둔덕 때문에 폭발이 일어난 거잖아요. 착륙은 성공적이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방벽 때문에, 콘크리트 방벽 때문에.
예, 그럼 이거 콘크리트 둔덕 만든 거, 그리고 공항 책임자 이런 거 특검 안 합니까, 민주당 여러분?
조금 해야지.
밝혀주세요. 특검 해주십시오. 특검. 여러분, 민주당이 가장 좋아하는 특검 해주십시오. 내란 특검 그런 거 저 궁금하지 않습니다. 무안공항 참사도 특검을 해서 어쩌다가 콘크리트 둔덕이 만들어졌는지 이런 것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무안공항도 김대중 공항이나 하나각 공항으로 불러야지.
참 신기한 친구입니다. 예. 쉬지 않고 말을 하고 있네.
<laughs>
그거 하나가 지금 국민의힘의 한동훈이 비례대표로 꽂아놓은 한지아 그
어? 아, 그렇지.
아,
가족이잖아요.
어.
그러면은 한지아는 대통령 욕하고 지금 그럴 게 아니고 무안공항
<laughs> 정말
하나가
가가지고
맞아요.
공항.
네.
아니 이거 사실 우리 집안 선대분 어르신이
아직 살아계신가요? 아직 생존해 계신가요?
모르겠어요. 생존했는지
만든 거다 그래야지.
어.
사망했는지. 아직 부고는 못 본 것 같은데.
근데, 아니, 진짜 근데, 거기 새만금은 왜 공항을 또 지금 짓고 있는 거야? 지금 짓고 있죠?
네, 새만금 신공항인가?
그지? 그지?
네.
전라도의 공항이 그럼 몇 개가 되는 거야?
네.
여수, 광주, 무안, 새만금 4개인가?
네.
어. 아니, 전라도에
고추 말리려고 하나 보지 뭐.
일단은
뭐, 어?
<laughs> 고추 말리.
쓸모없는 거 알아도 공항이나 이런 거 시설물 지어놓고 나라에다가 보수해야 된다, 뭐 수리해야 된다, 아니면 이거 쓸모가 없는데 리모델링 해야 된다,
그치. 어.
맞아요.
계속 예산 달라고 삥 뜯는 거예요.
나라 돈 받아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뭐. 삥 뜯는 거지, 뭐.
삥 뜯는 거.
안 되는 거 알면서.
우리가 새만금 잼버리 사태를 겪지 않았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거
그런 짓을 또 하겠다는 거지.
어.
잼버리 공항.
전북도 책임 아닙니까? 전북도 책임.
어.
예, 전북도랑 여성가족부.
아니, 그리고
어.
예.
무안공항에서 사고가 터졌으면 그 전남이잖아요.
예.
전남 도지사 책임 있는 거 아니야?
다 사퇴해야 돼.
예.
거기 무안군인가?
군수.
군수 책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다 사퇴해야죠, 일단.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그 자리 차지하고 있잖아 지금.
예.
탄핵해야지.
말이 안 돼.
예.
말이 안 되지.
<laughs> 탄핵해야지.
예.
진짜.
제가 30일 동안 입이
아.
아니 행안부 장관 탄핵시킬 행안부 장관이 없으니까 탄핵 못 시키고 있는 거
근질근질 해가지고
<laughs>
아니야? <laughs> 쟤네들.
감사합니다.
야.
아, 아무튼 말 너무 잘해.
예, 아, 제가 30일 동안
앞으로.
아.
너무 답답해가지고 이제 속 시원하게 말할 수 있네요.
애국자예요,
예.
애국자야.
진짜.
앞으로 나라를 위해 큰일해.
너,
이 친구가 회사 가서 중국 불법 어선 때려잡고 대한민국 바다를 지킬 친구입니다.
그래, 너 대학 가서 뭐 총학생회장 이런 거 하면 되겠다.
야, 형이 아까 네 말할 때
어?
열심히 할게요.
있지. 네 동생 표정을 이렇게 찍었어.
예.
졸라 뿌듯해하는 게.
네 동생이 너를
어.
야,
존경스러운 눈으로 쳐다보고 있더라.
보통 여동생들이 자기 오빠한테 그런 거 없거든.
증오의 눈으로 바라보는데.
근데 와, 감동했어.
이거
막
<laughs>
무슨 방송이에요?
머리 막 깔롱 튜브라고 이렇게.
알겠습니다.
어.
구독할게요.